세상의 만물은 생로병사를 거듭하며 사바세계를 살아가고 중생의 고통은 끈질기게 이어지고 또 이어진다. 이들의 고통을 가뭄 끝 단비처럼 보듬어 안아주는 이가 있으니 부처님의 가피는 해가 어둠을 비추듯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 어머니는 부처님 같은 마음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은혜로운 이다. 그리고 그 어머니 또한 중생이며 곧 우리 자신이니 모든 생명에 불성이 있다는 것이 어찌 헛된 말일 것인가. 낙동강 하류의 너른 평야 김해. 이곳은 옛 가야국의 맹주였던 금관가야의 영토였다. 금관가야는 평야지대면서 해안지대였기 때문에 외인과 중국인들의 무역선 왕래가 있어서 문화 경제적으로 부강한 나라였다. 금관가야의 수도였던 김해에서 가장 아름다운 산이 무척산이다. 무척산은 한 쌍이 될 짝이 없는 산이라는 뜻으로 근방에서는 짝을 찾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산이라는 의미일 것이다. 이곳에서 가야 사람들은 나라의 안녕을 빌고 왕실의 번영을 축원했다. 산 정상에는 천지라 이름 붙여진 작은 호수가 있다. 전설에 의하면 수로왕을 장사 지낼 때 묘를 만들기 위하여 땅을 파는데 물이 솟아나 곤란한 지경에 처했다. 이에 신하들 중 신보라는 이가 고을 높은 산에 못을 파면 이 능자리에 물이 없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한다. 그의 말대로 무척산 위에 못을 파니 물이 나지 않았는데 그 연못이 지금의 천지인 것이다.
무척산의 서쪽은 암봉으로 이루어져 있어 매우 아름답다. 그 바위들 사이로 천지에서 흘러내린 물이 작은 폭포를 이루고 있다. 장엄한 바위 절벽의 기운을 받은 폭포수는 쉼없이 흘러내려 척박한 바위들을 촉촉이 적신다. 무척산 기슭, 기암들 사이에 설화처럼 모은암이 자리하고 있다. 모은암은 인도에서 온 허황후가 어머니를 그리워하며 세웠다고 전한다. 모은암에 이르는 길은 무척이나 고되다. 가파른 길 위엔 낙엽이 세월을 증명하듯 켜켜이 쌓여있다. 그러나 어찌 순례길이 평탄하길 바랄 것이며 향래 좋은 가로수가 있길 바랄 것인가. 험한 길을 다 오르면 절벽 위로 모은암과 만난다. 전설에 의하면 인도 아유타국의 공주 허황옥은 배를 타고 가야로 와 왕비가 되었다고 한다. 그녀는 아유타국에서 가져온 수많은 보물들을 백성들을 위해 사용하였고 허황후가 세상을 떠나자 온 나라 사람들이 땅이 꺼진 듯이 슬퍼했다고 전한다. 모음각은 허황후가 어머니의 은혜를 기리며 지어진 연희로 붙여진 이름이다. 백성을 자식처럼 사랑했다는 허황후의 사무치는 사모곡이 곳곳에 배어있다. 아이에게 젖을 먹이는 어머니의 모습은 세상 그 무엇보다 아름다운 장면일 것이다. 맞은편에는 그런 어머니의 은혜에 대한 보은을 하고자 하는 소망이 담겨 있다. 바위면 한쪽에 축대를 쌓아 지은 모은암의 주전각 대웅전.
대웅전 벽에는 안수정등도가 그려져 있다. 벽화는 헛된 인생을 사는 우리네 삶을 비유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미친 코끼리를 만난 나그네가 도망치다 겨우 찾은 작은 우물. 발밑에는 독사가 혀를 날름거리고 매달린 넝쿨은 흰쥐와 검은쥐가 갉아먹고 있는데도 달콤한 꿀물에 정신을 빼앗긴 나그네. 코끼리는 무상이며 독사는 우리의 육신을 구성하는 사대를 의미한다. 한 줄기 넝쿨 같은 생명을 낮과 밤이 갉아먹고 있는데도 달콤한 오욕에 사로잡혀 사는 우리네 삶이 곧 이러하지 않은가. 대웅전 안에는 주불로 아미타 여래를 모셨다. 미래세의 아미타 세상에 계신 부처님. 오른쪽으로 중생이 간절히 염원하는 바를 이루게 해준다는 관세음보살이 자리하고 있다. 왼쪽에는 화려한 화관을 금빛으로 곱게 장식한 대세지보살이 협시하고 있다. 법당 오른쪽에는 지장보살이 자리하고 있어 이 작은 법당은 큰 절 못지않게 중생들의 정진을 두루 살피고 있다. 대웅전 앞에는 커다란 바위가 있으니 이것은 허황후의 어머니가 누워있는 것이라 전한다. 이야기를 듣고 보면 흡사 사람이 누워있는 것처럼 보이는 바위. 허황후는 자신의 어머니가 지켜보는 가운데 기도를 올리는 자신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어머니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대신하려 하지 않았을까. 바위는 이천 년 전의 사모곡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다.
모은암 주변에는 기암절벽이 숲처럼 서 있다. 탕건바위, 미륵바위, 장군바위 등 가파르며 아기자기한 경관이 만물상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다. 척박한 바위 골짜기에 자리한 모은암. 바위는 이천 년 전 허황후의 어머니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을 기억하고 있을까. 대웅전 왼쪽 암벽 사이에 자리 잡은 산신각. 대웅전 마당에서 바라보면 지붕만 보이는 산신각은 물에 떠있는 배를 의미한다고 한다. 돌계단은 또 다른 세상으로 이어지는 통로인 듯 신비롭기까지 하다. 모은암의 전각들은 거대한 바위에 암자가 세워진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주위 바위들과 잘 어우러져 있다. 모은암에서는 바위가 지붕이 되고 굴이 되고 법당이 된다. 자연석 지붕 아래 자리 잡은 바위굴 법당 관음전. 동자를 안고 있는 관음보살이 봉안되어 있는 불단 아래 허황후가 인도에서 가지고 왔다는 돌이 있다. 이 돌은 왕가의 번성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한다. 수로왕과 허황후는 열 명의 왕자를 낳았고 그중 일곱 왕자가 성불하였다고 한다. 이처럼 가야 불교는 주로 왕족의 번성과 해탈을 기본으로 삼았다고 한다.
찬란한 빛을 내뿜으며 서산으로 지는 해. 세상은 다시 깊은 무명 속으로 빠져든다. 깨달음을 얻어 원적에 들기 전까지 어둠 속에서도 삶은 계속 이어진다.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범종소리가 무척산의 무명을 밝힌다. 각별한 정이 서린 모은암의 종소리, 중생을 보듬는 관세음보살의 음성이요, 어머니의 소리가 온 산야에 메아리친다. 범종의 여운을 잇는 목탁소리,
춘제비는 무사다랑
그리 장엄할 것도 없이 그저 늘 있어온 듯 편안하게 울리는 맑은 소리.
사배슈레 신제사바 불이보험자배슈레 용제사바 내선단자성금
수행은 어둠 속에서도 눈을 감지 않으며 늘 여여해야 하는 것.
삼야기성교야 사자 비밀가호와 즉소요야
상구보리 하화중생. 깨달음을 구하는 그 자체가 중생교화이며 중생교화가 곧 깨달음을 구하는 일인 것이다. 이천 년을 하루같이 계속된 기도는 이어지고 또 이어지고 그렇게 암자의 밤은 깊어간다. 앙상한 나뭇가지 위로 겨울이 찾아왔다. 지난 계절의 고단함을 다하고 모든 잎을 떨어뜨린 나무는 조용히 새 봄을 준비한다.
저마다 삶이 있어 표정이 모두 다른 낙엽들. 서로의 인연 따라 각기 다른 나무를 찾아갈 것이다. 나무는 암자는 그렇게 다가올 다음 인연을 기다린다. 바위처럼 나무처럼 고요히 삼매에 든 구도자. 생사해탈과 중생구제의 원은 언제쯤 실천할 수 있을 것인가. 단아하고 청정한 기운에 깨달음에 대한 결연한 의지가 배어난다. 목마른 사람이 물을 갈망하듯, 굶주린 사람이 음식을 희구하듯 그렇게 감로법을 구한다. 가야국의 전설과 함께 서 있는 무척산. 그곳에서 가야인은 나라의 안녕과 왕실의 번영을 기원했다. 바위 절벽 사이를 항해하듯 서 있는 암자. 모은암에서는 어머니 같은 자애로운 음성이 울린다. 횃불을 들고 캄캄한 방에 들어서면 어둠이 사라지듯 도를 닦아 진리를 보면 지혜의 밝음만 영원히 남으리니. 중생을 사랑하는 자비로운 마음으로 무명을 밝힌다. 중생의 고통이 있는 한 어머니의 소리는 계속 울려 퍼질 것이다.